드디어 co-main 매치 헤비급의 묵직한 펀치 세례를 보겠습니다. 누가 링 위에 누워있을지 궁금합니다. 양 선수 나와라!
안녕하십니까. 펀 멀티짐 유민환입니다. 제가 바코 챔피언을 마지막으로 삼 년 동안 링에서 내려와 있었는데 모든 거 다 버리고 정말 경기가 끝나면은 그 기어서 나갈 각오를 하고 와야 저를 아마 못 이기겠지만 이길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준비를 많이 해와야 할 거고 저도 그만큼 준비를 많이 해가겠습니다.
블루코너 유민환 선수 입장!
Machine when I do it. I be catching fire, gasoline when I do it. Just 'cause you're packing, packing, ooh, down south. That don't mean I'm ever gonna take it lying down, baby. You're the man, but I got the, I got the, I got the power. You make rain, but I make it, I make it, I make it shower. You should know I'm the one who's in control. I let you come take the wheel, long as you don't forget.
안녕하십니까. 김해 제이와이포 김동현입니다. 이번 히어로 넘버포에 참가하게 되어 무한한 영광입니다. 체육관 대표로 나서는 만큼 히어로 대표님, 체육관 코치님, 그리고 동료들에게 부끄럽지 않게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유민환 선수, 도망가지 말고 저한테 덤비십시오. 화이팅!
레드코너 김동현 선수 입장!
자, 자기의 본고장인 김해, 김동현 선수, 김해 출신이거든요.
네.
오늘 관중들이 아마 이 선수에게 정말 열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선수가 약간 이십 세 나이에 벌써 라이트 헤비급 현 히어로 챔피언입니다.
현재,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non title로 진행됩니다. 자, 제이와이짐 김해에 연고를 두고 있는 체육관으로서 김동현 선수 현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입니다. 챔피언 벨트를 두르고 지금 선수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이와이유 짐도 마찬가지로 명문체육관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경남에는 제이와이짐, 그 다음에 제이유 이렇게 명문체육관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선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구십칠 거 사오일사 번 차량 확인 부탁드립니다.
자, 닉네임이 김동현 선수는 리틀 최종윤.
구십칠 거 사오일사 번 차량 확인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히어, 히어로 대표님의 어, 작은 축소판이라고 보면 된다는 얘기겠죠.
예, 그렇습니다. 아, 뭐 그러고 보니까 생김새도 비슷하게 닮았습니다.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블루코너 마이너스 팔십삼 킬로그램 십 전 팔 승 이 패 청주 펀 멀티짐 소속 와코 챔피언 청주 대표 주먹 유민환.
머리 스타일도 똑같이 해갖고 또 나왔네요. 아, 저는 이 경기에 잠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제 계체량을 제가 직접 참관을 했었는데,
네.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마이너스 팔십삼 킬로그램 십일 전 팔 승 일 무 이 패
어, 유민환 선수가 구십칠 킬로그램에서 지금 감량을 해서 팔십삼 킬로그램로 나왔습니다.
어, 네.
어제 계체 체중도 팔십삼에 가까이 나왔거든요.
김해 제이와이멀티짐 소속 히어로 라이트 헤비급 초대 챔피언 리틀 최종윤
반대 김동현 선수는 어제 팔십일 킬로그램가 채 안 됐습니다. 지금 마이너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근한 이 킬로그램의 체중 차이를 안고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대형 경기 보시는 권철범
아, 그렇네요.
그 이 킬로그램의 프로 선수 이 킬로그램의 체중이면 엄청나지 않겠습니까?
엄청나죠, 체중차가.
예, 그 체중 차이를 또 이겨낼 수 있을지, 또 약간의 나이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경험을 또 이겨낼 수 있을지도 한번. 하지만 또 뭐 경험도 부족하지만 이 선수는 현 챔피언입니다.
예, 챔피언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김해 출신인 김동현 선수입니다. 자기 홈그라운드에 팬층을 갖고 있는 많은 응원단이 이 자리에 있을 겁니다.
아, 확실히 묵직합니다, 주먹이.
아, 보디 일단 그렇죠. 자, 체급이 라이트 헤비급이다 보니 일단 묵직한 어떤 주먹을 날리고 있습니다. 자, 이래전 조금 탐색전,
예, 탐색전, 탐색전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렇죠. 그런 낌새가 있죠. 하지만 이 선수들은 라이트 헤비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 방에 쓰러뜨릴 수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탐색전이 끝나게 되면 아마 많은 공격들을 주고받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 김동현 선수는 굉장히 익사이팅한 선수입니다. 근지구력, 체력 정말 만땅입니다.
아, 높은 체급들이 주로 체급이 문제가, 체력이 문제가 되는데, 아, 체력이 좋은가 보네요, 김동현 선수.
이 선수는 전 자부합니다. 체력은 누구보다 강하다.
아,
자부합니다. 훈련량도 정말 많습니다. 아, 전에 김동현 선수하고 대화를 하는 과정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 체력 안배를 좀 하거라 라고 했더니 저는 가만히 있으면 뭔가 어색합니다.
예. 아, <laughs> 이야.
그래서 제가 그러면 체력의 소모가 빠르지 않냐.
Body shot!
오, 역시
왼손 body shot 강력하게 들어갔습니다.
이게 헤비급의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전형적인 body shot이죠. 얼굴로 페이크를 주고 손이 올라갔을 때 오른쪽 옆구리를 노리는 body shot.
바디의 회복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body에 신경이 가니까 얼굴로 가죠.
분명히,
노련, 노련합니다, 김동현 선수.
분명히 얼굴에서 다시 바디로 갈 겁니다. 저 선수는.
자, body 회복이 어려울 텐데요. 아직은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유민환 선수. 다시 저 페이크에 속으면 body가 날라옵니다. 지금 저 손동작이죠.
그렇죠. 똑같았습니다.
저기에 신경을 쓰면 body shot이 나옵니다.
자, 헤비급에서 저렇게 콤비네이션 연결이 많은 선수 보셨습니까?
처음 봤습니다. <laughs> 네. 야, 확실히 어, 후반부에 확실히 잘하네요.
예, 체력에 아까 제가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게 경기를 진행하면 체력이 빨리 떨어지지 않느냐라고 하니까 이 선수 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 체력에는 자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더라고요.
어, 중량급에서 체력이 있다는 거는 일단은 좋은 무기를 하나 갖고 있다는 겁니다. 보통 중경, 중량급의 선수들이 체력에서 많이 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에너지 소모가 빨리 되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렇죠. 자, 초반은 어, 저 유민환 선수가 약간 압박을 하다가 body shot 한 번에 분위기가 역전됐습니다.
자, 이제 일 라운드는 압도적으로 김동현 선수에게 포인트가 가겠죠.
자, 자, 버팅이 이번에는 네, 좀 심했던 걸로 생각이 납니다. 항상 고개를 숙이고 압박에 들어가는 선수들이 버팅을 조심해줘야 됩니다.
전 김동현 선수의 장점을 또 하나를 꼽자면 지금 약간 이십 세인데 경기할 때 보면 정말 여유롭습니다.
예.
자기 할 거 다 합니다.
자, 절대 밀리지 않는 양 선수.
그렇습니다.
자, 난타전을 하면 나이가 어린 김동현 선수가 밀릴 것 같은데 전혀 밀리지 않고 같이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 옆구리 아직 데미지가 있나요?
자, 유민환 선수 지금 체력이 떨어지면서 팔이 점점 내려, 가드가 내려오거든요.
아, 자, 지금부터 서서히 김동현 선수가 어,
자, 여기서부터 체력으로 밀어붙일 겁니다. 또 쉬는 시간 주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자, 위아래 콤비네이션 좋죠.
김동현 선수 뚝심이 좋네요. 계속 전진합니다.
아, 아마도 유민환 선수 이렇게 느낄 겁니다. 이 체급에서 이렇게 무식하게 들어오는 놈 처음 본다 라고 할 겁니다.
<laughs> 네.
아마 속으로는.
자, 끝까지 전진해 들어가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은 버릇입니다. 저거는 또 자기가 자신이 있다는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턱에 클린 히트!
아, 나이스 포인트. 아,
바디! 자, 유민환 선수도 끝까지 주고받습니다.
아,
유민환 선수.
그렇습니다. 양 선수 좋은 경기하고 있습니다. 자, 유민환 선수도 좋은 경기하고 있습니다.
자, 양 선수 한치도 물러섬이 없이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클린 히트.
아,
유민환 선수도 맷집이 상당히 좋네요.
그렇습니다. 근데 유민환 선수가 지금 계속 가드가 내려, 내려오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안면 허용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 라운드 어떻게 회복을 해서 나올 것인가, 유민환 선수. 김동현 선수 세컨는 여유로울 겁니다. 지금 유민환 측은 어떻게 상대를, 선수를 유민환 선수가 최대한 회복을 시켜서 나오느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파, 자, 파이널 라운드입니다. 헤비급 선수들이 이렇게 접근전에서 인파이팅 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드물죠. 예.
자, 이 선수들은 지금 시종일관 인파이팅입니다.
아, middle kick. Body shot이 치기 어려운데 김동현 선수 전적에 비해서 굉장히 잘 칩니다. 지금 히어로 대표님이신 최종윤 대표님의 옛날 주 무기였죠.
그렇습니다.
자, 페이크 주고 접근해서 왼쪽 무릎까지 김동현 선수 여유롭습니다. 자, 왼손 카운터.
아, 카운트 들어갑니다. 또다시. 자, 반대로 유민환 선수는 큰 크레 파워 한 방에 필요합니다.
자, 자, 유민환 선수 자체도 카운터를 많이 허용하고도 들어가는 정신력이 대단합니다.
자, 오른손 스트레이트 한번, 아, 지친 모습이 역력하네요.
양, 양 선수들 많이 지쳤죠?
자, 스텝 만들고 또 들어갑니다.
야, 양 선수 헤비급 못지않은 헤비급 같지 않은 몸놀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지금 라이트급 경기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것 같은데 유민환 선수는 어떤 하나의 타겟을 잡고 해결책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아, 자, 마지막 인파이팅 좋습니다.
야, 양 선수 굉장합니다.
박수, 자, 양 선수에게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와, 낮은 체급 선수들이 싸우는 것처럼 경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 경기도 판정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김동현 선수가 다운도 뺏었고, 예, 시종일관 우세했기 때문에 아마 판정은 어느 정도 예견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우세했죠. 네.
삼 대 영. 레드코너 김동현 선수의 승리.
아, 조금 더 김동현 선수에게 바란다면 마무리 능력을 좀 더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본 경기 심판에는 김해시무에타이협회 이사 김철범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하지만 뭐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뭐 향후 많은 발전이 있으리라고 예상합니다.
어, top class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헤비급은 한 방으로 경기를 좌우하기 때문에 마무리 능력이 없으면 시종일관 이기고 있다가도 언제든지 역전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인증서 히어로 메인 경기 김해 제이와이 그릿파이브 김동현. 위 선수는 히어로가 우승하여 히어로 시즌사 전국 격투기 대회 메인 경기에 참가하여 우승하였기에 위 인증서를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이일 김해시 무에타이 협회장 정지용, 히어로 대표 최종윤 축하드립니다.
김해 제이와이짐 김동현 선수 몸 타이틀 매치에서 또 한 번의 우승으로서 어, 벨트를 계속 소지하고 있습니다.
메달도 함께 수여하겠습니다.
추성훈, 아, 추정훈, 이윤재 매니저가 지금 옆에서 코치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뭐 김동현 선수 한 단체의 챔피언으로서는 뭐 손색이 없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촬영 후 김동현 선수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게 미담입니다. 많은 김동현 선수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네. 아, 근데 그 근육이 안 나오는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왜 저는 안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할 만큼 근육이 안 나옵니다.
어, 그렇네요. 막, 아하.
예, 예. 예, 어, 제이와이 멀티짐의 선수들이 근육량이 다 좋지 않습니까?
예.
이 선수만 유별나게 좀
히어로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아.
내공의 근육이 다 있다고 자신이 말합니다.
김동현 선수, 앞으로 방어전의 계획과 선수로서의 계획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일 차 방어 성공한 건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일 차까지 방어한 만큼 저희 히어로 쓰리 챔피언 벨트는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뺏기지 않을 것이며 누가 덤벼도, 덤벼도 저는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자, 승리 소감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전 똑같은 것 같습니다. 물론 좀 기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전 최선을 다해서 다 했기 때문에 미련도 없고 다음엔 더 열심히 해서 저희 체육관 코치님, 관장님을 꼭 뒤를 이을 수 있는 최고의 선수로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장